경남문화예술회관 2023년 상반기 기획공연 윈튼 마살리스 재즈 콘서트, 황수미 리사이틀, 슬라바 폴루닌의 스노우쇼, 룩셈부르크 필하모닉 with 한재민. 시즌 패키지 최대 40% 할인으로 알차고 수준 높은 공연들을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나보세요.
지역민과 함께하는 진주 원예농협은 본점과 8개의 금융지점 운영, 모든 농업용 자재를 완비하고 있는 자재센터, 매일 신선한 농산물을 공급하는 농산물 공판장, 농산물 유통센터, 농업용 필름 가공 공장, 감식초 식품 가공 공장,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직매장, 농업의 모든 것, 생활의 모든 것, 진주 원예농협이 함께하겠습니다.
산청군 단성면에서 딸기를 재배하는 부부가 같은 날 각각 농학박사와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농업은 천직, 공부는 취미라고 말하는 이들 부부의 사연을 들어봅니다. 사천에서 한국판 나사인 우주항공청의 설립을 위한 특별법 조기 제정을 촉구하는 범시민 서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지역사회 염원이 담긴 서명운동이 우주항공청 조기 설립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서부경남 조합장 선거 출마자를 만나보는 기획보도. 이 시간 남해 축협과 남해군 수협 후보자 면면을 살펴봅니다. 밀과 보리 같은 맥류는 겨울 동안 생육을 멈춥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다시 생육을 시작하는데 습해 약한 작물인 만큼 풍작을 위해선 생육재생기 이후 관리가 중요합니다. 3.1운동 104주년을 맞이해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3.1의 의미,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가슴 깊이 새겨야 할 점은 무엇인지 이동희 경남서부 보훈지청장 초청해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산청군 단성면에서 딸기를 재배하는 부부가 있습니다. 박동영, 함한연 씨 부부인데요.
농업은 천직, 공부는 취미라고 말하는 이들 부부는 같은 날 대학원에서 각각 농학 박사 학위, 농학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김상엽 기자입니다.
딸기의 철을 맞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딸기하우스. 덜 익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맛 좋게 익은 흰 딸기가 매달려 있습니다. 잔풀을 솎아내는가 하더니 어느새 딸기를 두고 진지한 토론이 시작된 모습입니다. 이들은 산청에서 흰 딸기를 키우는 농장을 운영하는 박동영, 하만현 씨 부부입니다. 자가 육묘를 하던 과정에서 발견된 변이 딸기를 국내 1호 흰 딸기로 등록한 부부는 더 자세한 연구를 위해 대학원의 문을 두드리게 됐습니다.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이게 옛날처럼 우리가 이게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그런 현대 농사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좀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어 가지고 학교 이제 문을 두드려 가지고 학부 4년을 하고 이제 석사까지.
연구실과 집, 농장을 오고 가며 주경야독하던 부부는 몇 번이고 포기할까 고민했지만 서로에게 의지하고 격려하며 공부를 계속 해나갔습니다. 농학 박사학위와 석사학위를 각각 받게 된 부부의 학위 수여식 날, 가족들도 함께 응원을 나왔습니다. 학사모와 가운을 차려입고 학위증을 받는 박동영 씨. 박사학위를 받았지만 공부가 끝난 건 아니라고 말합니다.
학교에서 배운 게 우리가 이제 말하자면 품종 뭐 개발하고 또 뭐 이 종자, 이 육종 이런 걸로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나가게 되면 그 관련해서 계속해서 연구를 할 것이고 또 딸기 연구를 위해서 또 연구소도 하나 세울 그런 계획.
석박사 부부를 넘어 이제는 고학력 딸기 가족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의 뒤를 이어 석사학위에 도전하기로 한 겁니다.
부모님이 이렇게 좀 늦은 나이에도 대학원 가셔서 박사, 석사 학위 취득하시는 거 보고 젊은 저도 <laughs> 뭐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뭐 치유농업 분야가 있어서 좀 전문성을 좀 더 높이려고.
IMF 외환 위기 이후 귀농을 선택했던 부부. 딸기는 생업이자 축복이라며 이젠 가족 모두가 함께 농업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사천에서 한국판 나사인 우주항공청의 설립을 위한 특별법 조기 제정을 촉구하는 범시민 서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우주강국 도약을 바라는 염원을 담아 지역사회에서 추진되고 있는 서명운동이 우주항공청 조기 설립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이세정 기자입니다.
사천시 상공회의소가 오는 3월 중순까지 사천 시민들을 대상으로 우주항공청 특별법 조기 제정 촉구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이 서명운동은 우주항공청을 연내에 개청하기 위한 특별법 조기 제정을 촉구하기 위해 추진된 것으로 사천시청 민원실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비치된 서명부를 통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 중에 우주항공청 설치와 운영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하려는 정부에 힘을 실어주고자 하는 의미도 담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 인구 중 약 60%에 해당하는 7만 명의 서명을 받겠다는 것이 사천상공회의소의 목표인데 우주항공청 설립에 따른 균형 발전 효과를 강조해오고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물론이고 이와 연계된 연구개발, 교육, 문화, 각종 인프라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고 국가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상공회의소는 경남 지역 상공회의소를 비롯해 관내 조직단체, 기관 등의 협조를 구하는 등 성공적인 서명운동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서명문은 세계적인 우주 경쟁 시대에 전담부처가 없는 우리나라가 우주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특별법 조기 제정을 통한 우주항공청 설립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한편 정부와 국회에 따르면 다음 주 중 우주항공청 설치와 운영에 관한 특별법안이 입법 예고되고 5월 국회 의결, 12월 개청 등에 맞춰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우주항공청 설립 근거가 될 우주항공청 설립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이 정부에서 심도 있게 논의되고 있고 그렇다면 연내 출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우주강국 도약을 바라는 염원을 담아 지역사회에서 추진되고 있는 서명운동. 우주항공청 조기 설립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SCS 이세정입니다.
진주시가 휴가적인 벼 재배 면적 감축을 위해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은 벼 재배 농지에 타작물을 재배하면 보조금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6월 23일까지 농지 소재지 읍면사무소 또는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을 받습니다. 한편 진주시는 현재 쌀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쌀 생산량을 시장 경쟁력이 확보되는 수준까지 낮춰야 하는 실정으로 이에 따른 정부의 쌀 재배 면적 감축 목표는 3만 7천 헥타르, 진주시의 감축 목표 면적은 201헥타르라고 밝혔습니다. 남해 관광문화재단이 지역관광 추진조직 육성지원 공모사업에 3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관광 관련 기업 단체와 공동사업을 추진해 지역관광 수요 창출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재단은 이번 공모 선정으로 2억 1천만 원의 사업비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재단은 사업비 등을 활용해 남해 여행 정보 등이 담긴 남해 모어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으로 온라인 홈페이지는 이르면 7월부터 운영됩니다.
사천 케이블카 자연휴양림에 목재 문화 체험장이 들어섭니다. 총 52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체험장 조성 사업을 통해 목재 전시관과 놀이방 등 목재를 활용한 시설과 소통 공간이 마련됩니다. 또 사천시는 사천 케이블카 자연휴양림과 연계한 자연체험 활동과 프로그램도 개발할 계획입니다. 목재 문화체험장은 오는 2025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뉴스에선 서부경남 지역 조합장 선거 출마자를 소개하는 기획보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남해축협과 남해군 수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남해축협은 지난 1972년 문을 열었습니다. 한우프라자와 사료구매사업소 등을 운영 중이며 가축시장 경매도 맡고 있습니다. 자산 규모는 1,520억 원대, 투표에 참여할 것으로 보이는 조합원은 598명입니다. 이번 남해축협 조합장 선거엔 2명의 후보가 경합을 벌입니다. 먼저 김성찬 전 전국한우협회 남해군 지부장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김 전 지부장은 남해축협에서 근무한 바 있습니다. 최정열 현 조합장은 이번에 3선에 도전합니다. 최 조합장은 과거 농협사료 이사를 역임했었습니다. 지난 1962년 설립된 남해군 수협. 주요 사업으론 수산물 가공 유통과 상호 금융사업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자산 규모는 1,780억 원대, 예상 선거인은 3,431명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조합장 자리를 놓고 경쟁을 벌이는 후보는 모두 2명. 먼저 김철범 전 남해군 수협 상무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김 전 상무는 경남 울산 수협 퇴임 상임이사협의회 회장을 맡았었습니다. 곽선효 전 한국수산업협동조합 이사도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곽 전 이사는 남해군 어촌계장협의회 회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제3회 전국동시조합장 선거. 맞대결이 펼쳐지는 남해축협과 남해군 수협의 후보 간 경쟁은 앞으로 보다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SCS 하주입니다.
밀이나 보리, 귀리 같은 맥류는 겨울 동안 생육을 멈춥니다. 기온이 올라가면 다시 생육을 시작하는데요. 맥류는 습해에 약한 작물인 만큼 풍작을 위해선 생육 재생기 이후 관리가 중요합니다. 생생영농 소식 경남도 농업기술원 임석동 홍보팀장입니다.
겨울철 보리와 밀 등의 맥류 생육조사 결과 습해나 동해를 염려할 정도는 아닌 것으로 나타났으나 맥류는 습해에 약한 작물로 배수로 관리를 통해 습해를 예방해야겠습니다. 경남의 금년도 생산 맥류 재배 면적은 약 3,800여 헥타르로 보통 지난 가을 벼를 수확한 이후 이모작으로 맥류를 파종하여 겨울을 나고 5월에서 6월경 수확합니다. 겨울 동안 생육이 멈춰있던 작물이 월동 후 새 뿌리가 나오면서 다시 생육을 시작하는 것을 생육재생기라고 하는데, 올해 기상분석 및 현장 진단 결과 맥류의 생육재생기는 2월 8일경이었으며 전년 대비 2일 빨리 도래하였습니다. 보통 생육재생기 판단 직후 10일 이내에 웃거름을 주어야 하며 2회로 나누어 주는 것이 생육에 좋고 수량도 늘지만 노동력과 경영비 절감을 위하여 한 번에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늦추위가 있을 경우에는 1차 웃거름 주는 시기를 다소 늦추는 것이 좋고, 일반적으로 2차 웃거름은 1차 웃거름을 준 뒤 20일 후에 주도록 합니다. 아울러 맥류에 알맞은 토양 수분은 60에서 70%입니다. 이보다 많으면 뿌리의 산소 부족으로 양수분 흡수가 억제되어 노랗게 변하고 심하면 죽게 됩니다. 습해로 황화 현상이 발생한 논밭은 배수로에 고인물이 빠지도록 정비하고 요소나 유황을 엽면 시비하면 회복이 빨라집니다. 엽면 시비는 요소 2%액을 300평당 100리터씩 2회에서 3회 입해주어 생육을 촉진시켜 줍니다. 고추는 다른 작물보다 생육 속도가 느린 편으로 육묘 기간이 길어 육묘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또한 고추는 고온 요구도가 높은 반면 노지 재배용은 저온기의 육묘가 이루어지므로 환경관리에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 잘록병 방지를 위해서 야간에 저온을 방지하고 육묘상이 과습되지 않으며 햇빛을 잘 받도록 하여 튼튼한 모를 생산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생생영농 소식이었습니다.
3.1운동 당시 서부 경남에서도 독립만세가 곳곳에서 울려 퍼졌죠. 3.1운동 104주년을 맞이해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3.1운동의 의미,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가슴 깊이 새겨야 할 점은 무엇인지 이동희 경남서부 보훈지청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네, 3.1운동은 세계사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독립운동 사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예.
먼저 3.1운동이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예, 104년 전 오늘 일본의 혹독한 탄압 속에서도 빼앗긴 국권을 회복하기 위해 우리 선열들은 분연히 일어났습니다.
네.
우리 선조들은 일제강점과 폭압적 식민통치의 부당성을 외치고 반만년의 역사를 이어온 독립국임과 자주민임을 천명했습니다. 민족대표 33인의 독립선언과 함께 탑골공원에서 시작된 만세운동은 남녀노소, 신분과 계층, 지역과 종교의 구분 없이 우리 민족 모두 하나 되어 들불처럼 퍼져나갔습니다. 3.1 독립만세운동은 우리 민족에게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줬으며 이후 일제강점기 동안 이어진 독립투쟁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네.
3.1 만세운동을 계기로 상해 임시정부가 세워졌고 이는 우리 대한민국의 법통과 뿌리가 됐으며 그 뿌리가 자라서 광복과 함께 세계가 경탄하는 오늘의 대한민국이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서부 경남에서도 이 3.1운동이 활발하게 펼쳐졌습니다. 당시 우리 지역에선 어떻게 3.1운동이 전개됐는지 궁금합니다.
예. 3월 18일 진주에서 펼쳐진 만세운동은 연인원 3만여 명의 참여로 전국에서 서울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규모로 이루어졌습니다. 노동자, 학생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천대받던 거린, 기생 등 각계각층의 시민이 참여한 민족운동이었습니다.
네.
3월 21일 사천에서는 사천초등학교 졸업식 날 축구 경기에서 첫골 나는 것을 신호로 전교생이 가슴에 품고 있던 태극기를 꺼내 독립만세를 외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고성 배둔장터, 합천군 합천읍 장터 등 사람들이 많이 운집한 장날을 계기로 지역에서 만세운동이 있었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 해마다 지역별 독립만세 재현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3.1운동 정신을 통해 깨우치고 배워야 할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3.1운동은 우리 독립운동사에서 가장 빛나는 항일운동으로 남녀노소, 빈부, 기천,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온 민족이 거족적으로 일어나 독립만세운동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네.
이를 통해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알게 됐고 선열들의 용기와 나라사랑 정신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일제의 폭압으로 지금보다 더 어려웠던 시기에 자신의 안일보다는 나라를 위해 국민 모두가 하나 되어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전 세계에 우리 확고한 독립의지를 알렸고 자유, 평등, 평화라는 인류 보편적 대의를 밝혀서 약소민족들에게 희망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 우리는 코로나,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등 국내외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3.1운동 정신을 비롯한 선열들의 나라사랑 정신과 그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는 보훈지청 얘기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올해 조금 새롭게 추진되거나 지역민들에게 알리고픈 보훈 정책과 행사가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올해 우리 경남 서부보훈지청에서는 국가를 위한 희생과 헌신을 지역민들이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체감할 수 있도록 독립, 호국, 민주라는 주제로 시민 참여형 문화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의 정신과 그분들이 가져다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올해 4.19 민주혁명 63주년을 계기로 경상대학교에서 지역민을 대상으로 유명 역사 강사 초빙 토크 콘서트와 함께 영화 상영, 전시회 등을 할 예정입니다.
네.
두 번째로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해서는 6.25 전쟁 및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주제로 무대 공연과 체험부스, 영화제, 전시회 등 미래 세대인 청소년부터 일반 성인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호국 문화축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78주년 광복절을 맞아 1945년 광복의 기쁨을 지역민과 함께 재현하기 위해 지역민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진주시 일대를 행진하는 야간 걷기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의 애국정신과 3.1 운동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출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100년 전통의 창원 진해 경화시장이 시끄럽습니다. 점포 소유권을 놓고 창원시와 상인들 간 갈등을 빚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부 체납을 받아 창원시 소유라는 행정과 자신들의 사유재산이라는 상인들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진해 경화시장에서 50년 넘게 장사를 하고 있는 이동순 씨. 최근 창원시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20년 전 구입한 시장 내 다른 점포를 임대해 줬는데 창원시가 불법 재임대라며 사용 허가를 취소한 겁니다. 이 씨는 임대료가 끊기면서 생계가 막막해졌습니다.
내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한 재산인데 세를 못 받는 것도 억울하고 세를 안 받으면 생계가 끝났다 안 됩니다. 그 누구도 전부 자식들한테 내 생계를 책임지라 하면 좋다 할 사람 없잖아요.
진해 경화시장은 1955년 진해시에 기부 체납된 땅이기 때문에 창원시 소유입니다. 하지만 상인들은 땅은 기부 체납한 것이지만 점포 소유권까지 넘긴 적이 없다고 반발합니다.
또 지금까지 건물 관리와 수리도 시의 지원 없이 직접 했다고 밝히며 오히려 옛 진해시가 불법 등기까지 해놓고 주인 행세를 한다고 주장합니다.
개인들한테 이 건설회사에서 땅을 매입한 자료가 있었어요. 근데 이걸 몇 번 시도하실라 하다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못한 거예요. 그 서류가 지나고 지나고 없어진 거예요. 그 서류에 보면 땅을 매입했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도 개개인이 다 지었고.
창원시는 상인들의 점포 소유권 주장에 근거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적법한 절차에 따라 건물과 토지 소유권을 가졌다는 겁니다.
이전 소유자가 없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건축물 대장을 만들어가지고 건물 등기를 하게 된 거고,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창원지방법원에서 토지 소유자랑 이제 저희랑 소송을 해가지고 지방법원의 판결에 따라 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된 거기 때문에.
진해 경화시장 상인들은 경상남도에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상인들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창원시를 상대로 점포 소유권 반환 소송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사천시가 소규모 사업장을 대상으로 대기오염 방지시설 설치비를 지원합니다. 사천시는 올해 사업비 약 4억 7천만 원을 투입해 대기오염 물질 방지시설 설치 및 교체 비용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비용은 설치 및 교체비의 90%로 나머지 10%의 경우 지원 대상자가 자부담하게 됩니다. 설치 희망 사업장은 사천시 홈페이지 신청서를 작성해 3월 10일까지 방문 또는 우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남해군이 찾아가는 마음건강 주치의 사업을 추진합니다. 해당 사업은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초빙해 교통이나 의료 접근이 취약한 지역을 찾아 무료 상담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상반기 상담은 3월 한 달 동안 진행될 예정이며 자세한 내용은 남해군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문의할 수 있습니다. 하동군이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을 대상으로 농촌 거주체험 프로그램 농촌에서 살아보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3개월간 화개면 의신배어 빌리지에서 진행되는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지역 탐색과 영농 실습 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동과 인접한 지역을 제외한 시지역 거주민만 참가할 수 있으며 오는 28일까지 귀농귀촌 종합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건조한 날씨가 목요일도 이어지겠습니다. 산불 위험지수 다소 높음 수준 예상되는데요. 작은 불씨가 큰 화재로 이어지지 않도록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기지수는 관심 단계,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서부 경남 지역 대체로 종일 맑겠는데요. 진주 영하 3도, 사천 영하 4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8도에서 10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맑겠습니다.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겠고 바람은 강하게 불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을 포함해 다음 주 초까지 맑은 하늘 보이면서 기온도 높아져 포근한 날씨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